안녕하십니까. 뚜벅이 장훈 프로 채널의 이장훈 프로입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왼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엄지발가락에 힘이 짚는 것까지 했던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오늘은 뒤꿈치를 누르면서 오른쪽 힙이 들어가는 것까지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도 골프 스윙이 당연히 모양이라든지 폼이 좋아야 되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흐름이 맞아져야지만 힙과 팔과의 조화가 맞아지면서 강력한 이제 비거리라든지 컨택가 좋아질 수가 있는데요. 한번 이 시리즈를 한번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면 분명 한결 좋아지는 스윙을 가질 수 있으실 겁니다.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십시오. 네, 저번 시간까지는 백스윙을 가서 왼발을 들었다가 엄지발가락을 짚는 데까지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뒤꿈치를 누르면서 오른쪽 힙이 돌아오는 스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럽을 들고 하는 것보다는 이런 로프를 이용해서 연습하시는 게 좋으신데요. 따라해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저 다리를 조금 더 유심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백스윙 가서 그때 왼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주는 겁니다. 들었다가 짚으면서 오른쪽 힙이 생각보다 많이 돌아가줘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한번 휘둘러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요걸 하실 때 이제 처음에는 허리에 포커스를 맞춰서 스윙을 하시다가, 근데 계속 하시다 보면은 팔로 이제 손으로 이제 이렇게 빨리 하려고 하시는 경향이 많이 분명히 나오실 건데요. 허리 회전보다는 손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실질적으로 스윙을 할 때도 손을 이용할 수 있는 스윙으로 나오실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염두에 두시고요. 뒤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다리를 차주셔야지만 왼발이 짚으면서 골반이 뒤로 갈 거고요. 뒤로 가면서 오른쪽 힙이 따라 들어와야지만 다리와 다리가 간격이 붙으면서 빠른 스피드를 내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거를 처음에 하시다 보면 무릎하고 무릎을 붙이려고만 이렇게 하다 보면 오른쪽 골반이 회전을 안 하기 때문에 왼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짚으면서 쳐야지만 골반이 회전을 하면서 왼쪽에 벽을 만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한번 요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보시면 분명 좋아지실 겁니다. 왼발을 벽에다가 딱 붙이시는 겁니다. 붙이신 상태에서 손은 X자로 만들어 주시고 백스윙 한 상태에서 왼발이 벌어지지 않도록 짚어놓고 그 다음에 뒤꿈치를 누르면서 왼쪽 힙을 돌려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슬라이딩이 되지 않고 짚으면서 돌아갈 수가 있는데요. 리듬을 타서 10개씩 3세트 하는 그 훈련하고 동일하게 이 훈련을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백, 뒤꿈치 들었다가 짚고 돌고, 그렇게 돼야지만 왼쪽 엄지의 힘이 많이 실릴 수가 있는데요. 왼발이 잘 디뎌지지 않는 분들을 위한 연습이니 한번 꼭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백스윙 들었다가 짚고 돌고, 로프를 잡은 상태에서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많이 넓게 쓰셔도 괜찮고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크게 해주시는 겁니다. 끝에 무게 느끼면서 하나, 처음에는 빨리 안 하셔도 괜찮으니까 흐름을 이렇게 맞춰보는 겁니다. 무릎의 흐름을 맞춰보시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른쪽 힙이 돌아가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한번 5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부분만 하루에 10개씩 3세트를 한 번씩 꼭 해보시면 분명 비거리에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도록 그거를 조금 엄지발가락 힘을 많이 주신 상태에서 짚으면서 돌아가 주시면 훨씬 더 왼쪽에 벽을 만드시기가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한번 제가 스윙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는 겁니다. 짚으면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발바닥과 무릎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 부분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모든 스윙에서는 발바닥을 기준으로 힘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 하나하나씩 이렇게 잡아가시다 보면 충분히 강한 파워를 내실 수가 있으실 건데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힙턴에 대해서 한번 찍어볼 예정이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장훈 프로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